연예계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어두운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부 여자 연예인들은 연예인의 길을 포기하고 유흥업소라는 충격적인 선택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충격적인 전환을 이룬 여자 연예인 오터키리라를 공개합니다. 과연 누가 1위를 차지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숨막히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5위 장미인애. 연예계는 빛나는 스타들이 무대 위에서 화려하게 빛나는 곳이지만 그 이면에는 예기치 못한 드라마와 충격적인 비밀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장미인애는 한때 소신 있는 배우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으나 예상치 못한 선택으로 인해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녀의 삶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흥미진진하고 충격적인 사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장미인애는 뛰어난 연기력과 아름다운 외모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배우였습니다. 여러 히트작에 출연하며 연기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지만 그녀의 진정한 매력은 단지 스크린 속 모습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장미인애는 사회적, 정치적 이슈에 대해 과감한 발언을 서슴지 않는 소신 있는 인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고 공개적으로 스폰서 제안을 거부하며 자존심과 자부심을 지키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신은 그녀를 오히려 논란의 중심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대중은 장미인애의 당당한 태도를 존경하는 동시에 그녀의 과감한 행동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가 유흥업소인 템프로에서 활동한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템프로는 VIP 고객만을 상대하는 고급 멤버십 유흥업소로 장미인애는 그곳에서 특별히 선별된 고객들과의 만남을 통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녀의 세련된 매너와 뛰어난 대화 능력은 많은 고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는 그녀를 더욱 특별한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장미인애의 유흥업소 활동은 단순한 일터를 넘어 더 큰 스캔들로 번졌습니다. 그녀는 고급 유흥업소에서의 활동을 통해 경제적 자유를 얻었지만 이는 또 다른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가 특정 사업가와의 관계에서 비롯된 문제는 더욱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사업가의 아내가 이중생활을 의심하게 된 후 밝혀진 사실들은 장미인애에게 또 다른 타격을 주었고 이는 결국 법정 공방으로 이어졌습니다. 재판부는 장미인애에게 손해배상금을 부과하며 그녀의 이미지는 더욱 손상되었습니다. 장미인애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삶을 넘어 그녀의 강인한 정신과 복잡한 인간관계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소신 있는 배우에서 시작된 그녀의 여정은 유흥업소로의 충격적인 전환과 함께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선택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가지게 되었으며 이는 그녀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장미인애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는 인물로 남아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성공과 실패, 사랑과 배신, 소신과 논란이 교차하는 복잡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장미인애의 인생은 우리에게 꿈과 희망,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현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은 드라마처럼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관심과 논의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장미인애의 화려하고도 비극적인 인생 이야기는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어두운 현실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녀의 선택과 그로 인한 결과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교훈과 충격을 안겨주었으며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장미인애, 그녀의 인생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그녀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4위 아베 하루노. 다국적 걸그룹 네이처의 일본인 멤버 아베 하루노는 한때 빛나는 스타로 군림했지만 순식간에 모든 것을 잃고 충격적인 몰락을 겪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마치 화려한 별이 어두운 구름 속으로 사라지는 듯한 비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2018년 네이처의 멤버로 데뷔한 아베 하루노는 일본 볼룸 댄스 국가대표 출신으로 탁월한 춤 실력과 눈부신 비주얼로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단 6개월 만에 데뷔에 성공한 그녀는 천재형 아이돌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그룹 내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강렬한 퍼포먼스와 우아한 춤선으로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던 그녀는 네이처의 핵심 멤버로 자리매김하며 K-팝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2024년 4월 하루노의 인생은 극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일본의 한 유소 SNS 계정에 올라온 충격적인 영상에서 하루노는 사쿠라라는 가명으로 자신을 소개하며 6년간의 K-팝 아이돌 생활을 끝내고 유흥업계로 전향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영상 속 그녀의 얼굴과 목소리, 그리고 아이돌 시절의 사진과 생일까지 일치하는 모습은 처음에는 사칭인지 의심을 샀지만 곧 그녀가 실제 하루노임이 밝혀지면서 논란은 더욱 확산되었습니다. 대중은 하루노의 충격적인 고백에 큰 충격을 받았고 그녀의 팬들은 배신감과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루노는 자신의 SNS를 통해 유흥업계로의 전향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녀는 댄스 스튜디오를 설립하기 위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불가피하게 유흥업에 몸담았다고 주장했지만 이러한 해명은 대중의 분노를 잠재우지 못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선택에 실망하며 그녀가 과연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결국 하루노는 네이처를 탈퇴하게 되었고 그녀가 속했던 그룹 역시 데뷔 5년 만에 해체되는 비극을 맞이했습니다. 하루노의 유흥업계 전향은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K-팝 팬들과 대중 전체에 큰 충격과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그녀가 활동했던 유흥업소는 접촉이 없는 건전한 곳이라고 주장했지만 아이돌 출신이라는 이미지로 고객들에게 어필했다는 점에서 더욱 비난을 받았습니다. 하루노의 이야기는 K-팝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어두운 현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녀의 선택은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연예계의 치열한 경쟁과 압박 속에서 벗어나기 위한 절박한 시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그녀는 자신의 커리어와 명성을 완전히 잃게 되었고, 이는 많은 이들에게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아베 하루노의 비극적인 몰락은 단순한 개인의 실패가 아닌 연예계의 구조적인 문제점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앞으로 K-팝 아이돌들이 겪을 수 있는 심리적 압박과 어려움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며 연예계의 어두운 면을 직시하게 합니다. 하루노의 선택이 그녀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그리고 그녀가 앞으로 어떻게 재개할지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화려했던 스타의 삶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이 비극적인 이야기는 연예계에 종사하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하게 만듭니다. 3위 한서희. 한서희, 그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팬들의 심장을 뛰게 했던 그녀의 인생은 연예계의 찬란한 빛 아래서 시작되었습니다. 플레디스, 젤리피쉬 등 유명 기획사의 연습생으로서 그녀는 타고난 재능과 열정으로 무대를 사로잡았습니다. 일본 볼룸댄스 국가대표 출신이라는 화려한 배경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했고, 단 6개월 만에 데뷔에 성공하며 네이처의 일본인 멤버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한서희는 그야말로 천재형 아이돌이라는 별명을 얻을 만큼 눈부신 경력을 쌓아갔습니다. 하지만 한서희의 화려한 커리어는 예상치 못한 스캔들로 인해 순식간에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2017년 빅뱅의 탑과 함께 개마 호흡을 했다는 마약 혐의로 기소된 한서희는 연예계의 흑역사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그녀를 단숨에 논란의 중심으로 몰아넣었고 대중의 비난과 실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의 잘못을 당당히 인정하며 SNS를 통해 반성의 메시지를 전했고, 이는 그녀에게 연예계 저격수라는 별명을 안겨주었습니다. 대중의 눈에는 한서희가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 연예계의 어두운 면을 드러내는 인물로 비춰지게 되었습니다. 한서희의 인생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연예계의 불확실한 미래와 끊임없는 경쟁 속에서 벗어나기 위해 유흥업계로의 충격적인 전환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곳은 고급 유흥업소 템프였습니다. 템프는 상류층 고객을 상대로 하는 고급 멤버십 업소로 한서희는 단 3시간 만에 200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며 그곳에서도 눈부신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외모와 매너, 그리고 연예계에서 쌓은 인맥은 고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는 그녀를 단순한 유흥업소 종사자가 아닌 연예계와 화류계를 잇는 특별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유흥업계에서의 성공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한서희는 사업가와의 관계에서 비롯된 또 다른 스캔들로 인해 다시 한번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사업가는 그녀의 스폰서로 알려졌으며 그녀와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부산을 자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업가의 아내가 그의 이중생활을 의심하고 증거를 발견하면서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결국 한서희는 사업가의 아내에게 소송을 당하게 되었고, 이는 그녀를 유흥업소에서도 퇴출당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한서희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선택을 넘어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경쟁과 압박, 그리고 어두운 비밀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녀의 삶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실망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그녀의 용기 있는 선택은 새로운 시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서희는 이제 연예계의 빛을 뒤로하고 유흥업계의 음침한 그림자 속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연예인의 길이 얼마나 험난하고 예측할 수 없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드라마 같은 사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한서희의 인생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교훈을 안겨주고 있으며 그녀의 미래는 여전히 미지수로 남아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길이 옳았는지, 그녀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기대됩니다. 한서희의 이야기는 연예계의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진실과 개인의 선택이 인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사례로 남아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많은 이들에게 경각심과 동시에 그녀의 용기 있는 선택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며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어낼 것입니다. 2위 최영아. 대한민국 방송계의 빛나는 별, 최영아는 한때 모든 이들의 찬사를 받으며 화려한 커리어를 쌓아왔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미모와 전문적인 방송 실력, 그리고 세련되고 지적인 이미지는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뉴스와 날씨 방송을 넘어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최영아는 단순한 기상캐스터를 넘어 진정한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는 많은 이들에게 롤모델로 여겨지며 방송계를 대표하는 얼굴로 사랑받았습니다. 하지만 최영아의 인생은 한편의 드라마처럼 극적인 전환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녀의 화려했던 커리어는 재벌가와의 결혼이라는 동화 같은 이야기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재벌가의 아들 박경식과의 결혼 소식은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으며 마치 세기의 결혼식이라 불릴 만큼 화려하게 치러졌습니다.
셀럽들과 정치인의 인사들이 대거 참석한 그 결혼식은 모두의 부러움을 사며 최영아의 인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행복도 잠시, 최영아의 결혼 생활은 단 17일 만에 파국으로 치닫았습니다. 갑작스러운 이혼 발표는 대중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녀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이혼 후 방송계에서 사실상 퇴출당한 최영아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유흥업계로 발을 들이게 됩니다. 부산의 한 유흥업소에서 그녀는 과거의 스타 기상캐스터라는 명성을 뒤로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뛰어난 외모와 세련된 태도, 그리고 이전에 쌓아온 발음과 소통 능력은 유흥업소에서도 큰 인기를 끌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외모뿐만 아니라 대화와 매너로도 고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유흥업계에서 단연 돋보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선택은 또 다른 논란과 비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때 대중의 사랑을 받던 스타 기상캐스터가 유흥업소에서 활동한다는 소식은 순식간에 퍼졌고 많은 사람들은 그녀의 삶을 안타까워하거나 비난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최영아는 유흥업계에서 경제적 위기를 극복하려 했지만 그녀의 과거 명성과 새로운 선택은 대중의 기대와는 정반대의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녀의 삶은 화려한 스타의 그림자에서 유흥업소의 어두운 현실로 급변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충격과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최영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몰락을 넘어 인생의 예측 불가능한 전환과 그로 인한 사회적 파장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녀의 선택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교훈을 주었으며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어두운 현실을 다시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최영아는 이제 새로운 길을 모색하며 자신의 삶을 다시 일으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최영아의 충격적인 몰락과 재기의 여정은 우리에게 인생의 무상함과 동시에 다시 일어서는 용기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그녀의 삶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교훈을 주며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최영아의 미래는 여전히 미지수이지만 그녀의 과거와 현재는 분명히 대한민국 방송계에 길이 남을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1위 한나경. 연예계 찬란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반짝였던 한나경. 그녀는 화려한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차세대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그 화려함 뒤에는 예기치 못한 어둠이 도사리고 있었고 한나경의 인생은 갑작스러운 전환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한나경의 인생을 뒤흔든 충격적인 사건들과 논란의 중심에 섰던 그녀의 이야기를 조명해보고자 합니다. 한나경은 데뷔 초반부터 성형과 시술을 솔직하게 공개하며 자신감을 뽐냈습니다. 그녀의 자연스러운 미모와 뛰어난 연기력은 곧 영화 별표 전망 좋은 별표에서 파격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청룡영화제를 비롯한 여러 공식 석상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이며 차세대 배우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그녀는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한나경의 화려한 커리어는 점차 어두운 그림자로 덮이기 시작했습니다. 청룡영화제에서의 논란은 그녀의 명성을 급격히 손상시켰습니다. 무례한 발언과 태도로 인해 대중의 비난을 받으며 이미지가 크게 손상되었고, 이후 여러 인터뷰와 행동들에서의 경솔한 발언은 그녀를 더욱 외면하게 만들었습니다. 영화계에서는 그녀의 출연을 꺼리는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결국 출연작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한나경의 연예계 활동은 서서히 중단되었습니다. 연예계에서의 활동을 중단한 한나경은 새로운 삶을 찾아 부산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부산의 유흥업소에서 새로운 출발을 시도했으며 과거 배우로서의 경력을 활용해 고객들과의 대화에서 단연 돋보였습니다. 뛰어난 외모와 매너는 그녀를 많은 고객들에게 인기를 얻게 했지만 그녀의 유흥업계 생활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한나경은 사업가와의 관계로 인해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고, 이는 그녀의 삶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한나경은 사업가와의 비밀스러운 관계가 밝혀지면서 더욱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사업가의 아내는 남편의 이중 생활을 의심하고 이를 입증하는 증거를 통해 한나경을 고소했습니다. 법정에서는 한나경이 사업가가 유부남이라는 사실을 몰랐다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한나경은 사업가의 아내에게 1,500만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받았고, 이는 그녀를 부산의 유흥업소에서도 퇴출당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나경의 인생은 한때 빛났던 스타의 길에서 어둠의 유흥업계로 급격히 전환되며 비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녀의 선택은 대중들에게 큰 충격과 실망을 안겨주었고, 한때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었던 그녀는 이제는 논란과 스캔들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한나경의 이야기는 화려한 연예계 뒤편에 숨겨진 어두운 면을 여실히 보여주며 개인의 선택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한나경의 인생은 찬란한 스타의 길에서 비극적인 전환을 겪으며 많은 이들에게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경쟁과 압박, 그리고 개인적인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앞으로도 한나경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기억될 것이며 그녀의 삶에서 배울 점은 여전히 많습니다. 한나경의 인생은 연예계의 화려함과 유흥업계의 어둠을 동시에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개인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선택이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가 전해질 것이지만 한나경의 이야기는 그야말로 충격적이고 교훈적인 이야기로 남을 것입니다. 이처럼 화려한 연예계의 뒤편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선택들이 존재합니다. 여자 연예인들이 연예인의 길을 포기하고 유흥업소로 전향하게 된 그 이유와 그들이 겪은 비극적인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교훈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Korean Breaking News 채널입니다. 오늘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 덕분에 저희는 더욱 다양한 이야기와 흥미로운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뉴스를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항상 최신 소식과 깊이 있는 분석으로 여러분께 신뢰받는 뉴스 소스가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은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되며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저희의 성장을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응원이 Korean Breaking News를 더욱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 최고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